겁쟁이.
들리는
것 같아요.
그냥 있던 거 꺼.
맛있어.
맛있어?
맛이 안 느껴진다. 응!
안 느껴져?
임지경 씨.
미각이 상했어. 아, 상했대.
네? 뭔가요? 맛있는데?
뭐라?
빨리 해야 된다.
맞습니다.
다시마, 오이김.
돌김.
오, 곱창김이다.
재래 돌김.
얘는 뭐야?
뜯어봐. 이게 뭐지? 멸치?
멸치 냄새가 강하게 나는데.
멸치라고 써있긴 해. 되게.
오, 이렇게 돼 있네?
오, 신기하네. 아씨.
음.
왜 낫이야? <laughs> 걔도 멸치.
얘는 무슨 멸치지?
응.
그때 멸치를 어디다, 아, 이거였나? 짠. 보물풍선. 그거?